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미국 관세 협상이 어떻게 흘러갈지 지역 경제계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계는 미분양 주택 해소와 소상공인 지원 등 침체한 지역 경제를 되살릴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을 새 정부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동윤 기자입니다.
대미 철강 관세가 종전의 2배인 50%로 뛰면서 지역 철강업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종잡을 수 없는 미국의 관세 정책에 곧 시작될 상호 관세 협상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자동차 부품과 2차전지 소재 등 대미 수출 비중이 큰 지역 주력 업종 대부분이 새 정부의 협상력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미국발 통상 이슈에 대해 범정부 차원의 역량을 총동원해 실리와 국익 중심의 협상으로 수출 기업들의 숨통을 틔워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건설과 부동산 업계는 새 정부의 주택 정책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국 최다 수준인 미분양 주택 해소가 시급한 상황. 미분양이 건설뿐 아니라 금융과 소비 등 지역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만큼 최우선 과제라고 강조합니다.
기존의 아파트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의 자산 가치가 하락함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그 피해가 대구 시민들의 몫이 되는 거죠.
지역 상장사와 투자자들은 증시 부양에 대한 기대가 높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 상법 개정과 주가 조작 엄단 등을 통해 한국 주식 저평가 현상을 해소하겠다고 여러 차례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매우 불공정, 불투명했고 이런 거면 시장들도 저는 최소 200~300포인트는 가뿐하게 개선될 거라고 봐요.
이 밖에도 지역 경제계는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지원 등 침체된 내수시장을 살리기 위한 신속하고 실효성 있는 정책을 새 정부에 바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우동윤입니다.